네, 오월 이일 금요일입니다. 어, 어제 제가 빔코인 추천드렸는데 이십 퍼센트 수익 맛있게 드셨나요? 어, 이제 오늘 빔코인 관점에 대해서 새로 이제 보고 있는, 어, 파동가 말씀을 드릴 거고, 그 다음에 제가 추천드린 코인들 중에서 아직 출발이 안 된 코인도 있죠. 제가 이틀 전에 빔코인, 어, 요때 추천을 드렸습니다. 바닥 구간에 십 원에 추천드리고 제가 영상에서 십이 점 사 원에 매도하셔야 된다라고 언급을 드렸는데 십이 점 사 원 무난하게 갔거든요. 매도하셨나요? 어, 하신 분도 계시지만은 또 욕심 때문에 보유하고 계신 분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가지 종목들 좀 짚어드릴 거고요. 자, 일단 빔코인 같은 경우에 제가 추천했던 근거가 여기 보시게 되면 이렇게 고점을 만들어주고 나서 이중 고점을 좀 첫 번째 고점보다는 높게 형성할 거다. 어, 높게 고점을 형성하게 되면, 어, 이 파동 자체가 상승 일 파동으로 출발할 수 있다라는 관점이었는데, 어, 지금 아쉽게도, 어, 어제 나온 고점이, 어, 삼월 달에 나온 고점보다는, 어, 다소 낮은 모습입니다. 이 고점이 낮아졌다라는 말은, 어, 이제 삼월 달 분에 대한 물량분이 아직 소화가 덜 돼 있다. 어, 그런 관점이고, 그 다음에 어제 자전거래 대금이 엄청 터졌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여기 삼월 달부터 사월까지 매집했던 이 거래대금을 다 합쳐도 어제 십이 점 사 원까지 올리는 거래대금 하루치만도 안 되게끔 거래대금이 어제 많이 터졌거든요. 근데 이 거래대금이, 어, 개미 또는 기관들의 매수세가 아닙니다. 자전거래입니다. 자전거래. 어, 자전거래이기 때문에, 어, 외국계 투신들이 당일날 좀 수급을, 어, 먹기 위해서 들어온 이 물량이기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 어, 이 비, 빔코인이 추가적으로 고점을 더 크게 만들어 주려면 오늘 거래대금이 어제 거래대금의 두 배 이상 나와야 되는데, 어, 지금 거래대금도 착잡하게 줄어들었고 주가는 빠지고 있죠. 그래서 요 파동 자체가 큰 그림으로는 요렇게 될 겁니다. 고점이 이렇게 낮아지고, 어, 저점이, 어, 다시 한 번 더, 어, 크, 크게 빠져주고 나서 그 다음에 랠리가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파동이 나오는 종목들은 요렇게 고점 낮게 형성되면 더 빠졌다가 이렇게 갑니다. 어, 또는 고점이 높아지려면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는데, 어, 지금 빔코인 같은 경우에는, 어, 단기적으로, 어, 단타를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은 십일 점 오 원에서 만약에 매수한다면 십이 점 이 원까지 칠 퍼센트 구간만 먹거리가 있고요. 대파동으로 봤을 때는, 어, 좀 이십 퍼센트 이상 먹으려고 하는 관점에서는 빔코인을 지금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어, 좀 이, 삼 일 정도 제가 지켜봤다가 파동감이 만들어질 때, 어, 추천을 드릴 거니까, 어, 그때 한번 빔코인을 노려보시고요.
아직 빔코인이 상승이 끝난 건 아닙니다. 근데 파동을 지금 만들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우리는 저점에 매수해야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가져갈 수 있겠죠. 어, 지금 매수하시게 되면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나왔다가 올라가기 때문에, 어, 들고 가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빔코인이나 추세가 좋지만, 어, 좀 기다려 보셔라고 말씀을 드리고, 자, 제가 영상을 찍은 코인 중에서 출발 안 한 코인이 있습니다. 어, 자, 만약에 오늘 영상 보시는 분들은 업비트에 타이크 코인이라고 검색을 하세요. 타이크 코인. 어, 심볼 이렇게 됩니다. 요 코인이, 어, 지금 제가 이렇게 꼬리, 어, 꼬리를 한 번씩 달려주면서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을 키우거든요. 요것도 자전거래입니다. 어, 기관 수급은 아니지만은, 어, 조막손들이 좀 물량을 매집해서 급등을 틔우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되면 여기 이십일 선을 이렇게 안착을 딱 했고, 어, 이 가격대에서 원래 저항이 나와서 내려가야 되는데, 어, 배열 자체를 정배열로 돌리고 조정 없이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제가 이 타이코 코인은, 어, 이 라인이거든요. 천이백오십 원에서 천오백 원까지 상승이 가능한데 저는 좀 안전빵을 좋아하기 때문에 천이백오십 원에, 어, 그러니까 수익률 자체도 꽤 됩니다. 어, 타이코 코인 천이백오십 원 수익 구간 십육 퍼센트 정도 예상이 됩니다. 어, 여러분들 천만 원 정도 매수하시면 단기간에, 어, 백육십만 원 수익을 먹을 수 있겠죠. 그래서 타이코 코인을 아직 출발 안 한 코인이기 때문에 한번 체크해 보시고, 자, 그 다음에 제 영상 중에서 또 크레딧 코인이 하나 나갔죠. 어, 요 코인은 좀 중장기적으로다가 좀 투자하기 괜찮은 코인으로 좀 사료가 됩니다. 어, 좀 다른 코인들하고 다르게, 어, 여기 작년 십이월 달에 세력들의 힘이 엄청 강했기 때문에 내리는 이 조정을 주는 힘도 세력들이 관여를 하고 있다라고 저는 판단이 되기 때문에 올라가면 좀 무지막지하게 올라갈 겁니다. 어, 지금 여기 있는 이 저항대가 개미들이 크레딧 코인에 물려서 계속 매도가 나오고 있는 구간이 지금 천 원대입니다. 어, 이 천 원대에서 물량을 다 받아먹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 코인이 상승이 되면은 요렇게, 어, 오늘 불기둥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불기둥이 나와서 이 가격, 여기 있는 이 저항선까지 도달이 가능합니다. 대충 잡아도 천사백 원대 구간까지 도달이 가능하거든요. 요까지 상승하고 나서 저항을 맞고 내려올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크레딧 코인도, 어, 이름도 이쁘죠. 어, 크레딧 코인 뭐 갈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크레딧 코인도 천삼백 원대 이십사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지금 이미 제가 빔코인, 어, 적중을 했기 때문에, 어, 이 남은 코인들도 관심을 좀 넣어 보시고요. 자, 오늘 비트코인을 또 보셔야겠죠. 오늘 비트코인이 좀 멈춰 있고 비트코인 에스브이가 지금 원웨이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자금이 삼천에서 육천만 원 정도 이상 크게 운영하시는 분들은, 비트코인 에스브이가 고점을 뚫고, 어, 십만 원까지도 도달 가능한 타점이 나왔기 때문에 좀 유익 있게 관심 종목에 좀 넣어두시기를 좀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어제 저 김유신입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날짜 보입니까? 오늘 아침에 열한 시 삼십 분 영상 찍을 때, 어, 수익률 백 퍼센트 나왔고요. 십팔만 불이니까 이억 오천 정도 수익 금액이 나왔습니다. 어, 대단하죠? 어, 코인은 간단합니다. 어, 저는 이제 단타를 치기 때문에 엄청난, 어, 단타 매매 기법을 보유하고 있고, 또, 어, 제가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요 팔팔칠육 제 개별 번호로 김유신이라고 문자 주신 분들은 어떻게 됐죠? 자, 요 제 구독자분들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자, 보시게 되면은 매매를 다 알려드립니다. 어, 백이십육 퍼센트, 어, 이렇게 어떻게 매수하고 파는지, 요거는 선물이지만은, 어, 소액으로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관리를 해서 지금 제가, 어, 정말로 백만 원 가지고 투자하신 분들 삼 개월 만에 지금 팔백만 원 정도 달성이 되어서 구독자분들이 지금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눈물. 이게 감동의 눈물을 흘리고 있거든요. 어, 여러분들도, 어, 제 매매를 따라 하시면은 그 주인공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꼭, 어, 답장을 남겨서 정보를 체크하시길 바라겠고요. 업비트에 있는 코인들은 정말 저처럼 차트 분석을, 어, 대파동도 당연히 분석을 해야 되고 소파동을 분석을 다 해야 되고, 이 분석에 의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이 전략대로 되지 않을 때 과감하게 손절을 치고 다음 종목을 또 골라먹는 요런 그림을 볼 줄 아는 사람들이 돈을 버는 것입니다. 무작정 매수해서 기다리는 매매는 투자가 아니죠. 도박이죠. 어, 느낌이 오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저 김유신하고 실시간 타점을 좀 대응을 받고 싶다. 혼자에서 도저히 계속 손절만 치고 내가 손절하게 되면은 종목도 올라가고 올라가는 거 올라타면 내려가고, 분명히 제가 빔코인도 뭐라 했어요? 십이 점 사 원에 갖다 팔아라 강조를 드렸는데도 어, 고집 때문에 보유하시고 있는 분들 있으실 겁니다. 이런 분들은 저희가 도움을 드려도 수익을 드릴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만약에 당신이 지금 수익을 보는 사람이었으면 시장이 어려워도 돈을 벌어야 됩니다. 근데 지금 손해가 나오고 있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생각과 관점을 다 폐기시키시고 돈 벌어다 주는 전문가 따라하는 게 수익입니다. 잘 생각을 해보세요. 왜 돈을 못 벌고 있는지, 또 누군가는 왜 돈을 계속 벌고 있는지. 운이 아닙니다. 실력입니다. 어, 어쨌든 제가 또 급등 구간이 연출이 되면 영상을 또 제작을 해드릴 거고요. 그래도 제가 영상을 찍는 것보다 저희 소통방에서 관리 받으시는 게 실시간적으로 수익을 더 챙겨가시겠죠. 어쨌든 오늘 하루도 큰 수익 가져가시길 바라겠고요. 어, 정말 좋은 일 일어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